등교하던 초등학교 이 학년 A군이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던 차에 치였습니다.
모녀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 맞은편에서 흰색 차량이 좌회전을 하며 다가옵니다. 곧이어 차량이 모녀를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린이보호구역 교통사고 발생 건수 사백팔십삼 건. 어떤 상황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할까요? 불법 주정차가 되어 있을 때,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 제대로 된 표지판이 없는 곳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어린이보호구역 내 운전자와 어린이 모두의 주의를 환기시킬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렌티큘러를 활용한 표지판을 제안합니다.
렌티큘러 기술은 양안의 시차, 즉 좌안과 우안의 시각 차이를 통해 삼 차원 입체 이미지를 구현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저희는 두 개의 이미지를 지그재그 판에 번갈아 붙임으로써 이렇게 운전자의 시각에서와 아이들의 시각에서 다른 이미지를 볼 수 있는 렌티큘러 기술을 활용해 보았습니다. 렌티큘러 이미지를 활용했을 때 아이들은 엇갈려 있는 이미지가 궁금해 멈춰서 이미지를 확인하게 되고, 운전자는 시야에 보이는 아이 이미지를 통해 한 번 더 살피게 되는 기대 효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해당 방식의 렌티큘러를 구현했을 경우 볼록 렌즈를 넣는 방식보다 더 저렴하게 많은 표지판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도 예상이 됩니다.
도로에 표지판이 있어서 보니까 차들을 더 주의 깊게 살필 수 있고 한 번 더 멈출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무것도 없던 곳에 표지판이 생기니까 그 표지판을 다시 한 번 더 보게 돼서 더 조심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또 표지판이 아이 눈높이랑 운전자 눈높이랑 맞다 보니까 더 잘 보여서 좋았어요.
제가 실제로 도로에 표지판을 들고 서 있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랑 차들이 표지판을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이게 뭐지 싶다는 눈으로. 그래서 이게 생기면은 사람들이 처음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만큼 예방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면 그들을 안전하게 할 수 있고.
어른들에게 아이들의 목소리를 들려주면 그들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